어? 고기는?
아, 깜빡하고 사는 거 까먹었어.
정말? 고기 감자조림을 하는데 고기가 없다니.
다시 갔다 올게. 네, 이십이 일차 까먹었어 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자, 바로 문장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고기는?
あれ、肉は
아래, 肉와. 자, 肉가 고기라는 뜻이고요.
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아, 깜빡하고 사는 거 까먹었어.
あ、うっかりして買うの忘れちゃった。
うっかりして買うの忘れちゃった. 깜빡하고 사는 거 까먹었어 라는 의미인데, 자, 여기서 이제 먼저 짚어봐야 될 게 깜빡하다라는 うっかりする죠.
네. 네, 깜빡하다를 うっかりする라고 합니다.
네. 자, 깜빡하고 사는 것까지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본다면 어떻게 할까요?
네, 사는 것에서 買うの라고 해서 の를 붙였죠.
그렇죠. 소유 대명사로 の가 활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는 것이라는 이 표현이 되었고요. 이 뒷문장 까먹었어, 까먹어 버렸어 라는 표현에 ちゃう를 활용했어요.
네, 그래서 원래는 忘れた라고 하면 뭐 까먹었어가 되지만 일본어에서는 좀 더 이제 그 까먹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忘れちゃった,忘れてしまった의 표현인 忘れちゃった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네. 네, 까먹었어, 잊어버렸어 이런 표현입니다. 자, 뭐 한국에서도 이런 표현 정말 자주 사용하니까 뭐뭐 해버렸어, 늦어버렸어, 잊어버렸어, 뭐 먹어버렸어 이런 표현 많이 쓰다 보니까요. 어, ちゃう를 활용해서 다양한 문장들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자, 세 번째 문장 갑니다. 정말 고기 감자 조림을 하는데 고기가 없다니.
뭐 肉じゃが作るのに肉がないなんて.
자, 여기에서는 저희가 정말이라고 해석을 했는데, 자, 뭐의 의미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뭐 하는 거는 약간 상대방을 좀 이제 책망하는 듯한, <laughs> 상대방에게 실망했다라는 듯한 그런 감정의 뉘앙스가 담겨 있는데요.
네.
여기서는 그래서 정말이라고 해도 되지만 뭐 한국어 사투리 중에 좀 그런 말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좀 그런 식으로 <laughs> 생각을 해봐도 될 것 같고요. 좀, 아, 너 또 그랬어? 좀 이런 식의 감정을 담아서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소의 울음소리 같은데 우리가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뭐 약간 좀 책망하면서 한탄하면서 그런 감정을 담아서 뭐를 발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어에서는 좀이라고 말을 한다고 했는데요.
네. 네, 네.
여기서 그러면 ちょっと를 쓰면 안 되나요? 라고 뭐 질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서 ちょっと를 써도 괜찮습니다. 그 일본어에서도 아, 너 좀 왜 그래?
괜찮죠.
할 때 あんたちょっと 그러면서 그런 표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もう를 여기선 썼지만 ちょっと도 괜찮다는 것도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다음 문장 살펴볼게요. 어, 肉じゃが. 肉じゃが가 뭔, 뭔가요?
아, 肉じゃが라고 하면 肉가 뭐였죠?
肉가 고기고요.
じゃが는 뭔지 아세요?
じゃがいも의 じゃが인가요?
그렇죠. じゃがいも는 그렇습니다.
감자죠.
결국은 이제 고기 감자라는 뜻이 되는데 이 고기와 감자를 간장에 졸여서 내는 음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어, 이 여기서 쓰이는 고기는 부타니쿠, 부타니쿠가 뭐였죠?
부타니쿠는 돼지고기죠.
네, 그래서 돼지고기를 이용한 감자조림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뭐 한국에서도 이 감자조림 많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돼지고기를 넣은 게 바로 고기 감자조림입니다.
네.
어휴, 뭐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
네.
자, 고기 감자조림이 肉じゃが. 그 다음에 만드는데 라는 표현이 나왔죠?
네, 만드는데, 뭐뭐 하는데 라고 해서 のに라는 단어가 붙었습니다.
作るのに, 그러니까 作る에다가 のに를 붙여서 作るのに 만드는데, 그러면 여기서 먹는데 라고 하면 食べるのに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다양하게 또 단어를 나-, 넣을 수가 있겠죠?
네.
사는데 이렇게 해도 되죠.
네, 이 기르노니라든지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공부하는데 그러면 勉強するのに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네. 네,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고요.
음.
자, 그 다음에 고기가 없다니.
네, 肉がないなんて라는 なんて라는 표현이 나왔죠?
네. 여기서 없다니의 의미를 갖고 있는 なんて가 나왔는데 요것도 한번 활용을 해보죠.
네, なんて라고 하면 뭐뭐라니, 뭐뭐다니 뭐 이런 뜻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이 뒤에 뭐뭐 하다니 절대 있을 수 없어라든지 좀 놀라움을 토-, 표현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감정을 나타낼 때 쓰는 게 뭐뭐 했다니, 해버렸다니의 의미인 なんて를 쓰는 거죠.
그러면은 위에 忘れる라는 단어가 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단어를 표현해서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까먹었다니 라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어, 忘れるなんて.
네, 그렇죠. 忘れるなんて 까먹었다니 그대로 붙이면 되고요. 이미 なんて라는 표현에 뭐뭐 해버렸다, しまう라는 표현이 들어갔기 때문에 忘れちゃうなんて까지는 안 쓰셔도 됩니다.
네.
그냥 忘れるなんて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忘れちゃいなんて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좀 문장이 어색해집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는 忘れるなんて라고 이야기하는 게 어, 잊어버렸다니의 의미로도 활용이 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리고 뭐 만약에 과거형을 쓰고 싶다.
네.
그러면은 뭐 그만뒀다라니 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갑자기 그만뒀어 놀랐을 때.
네.
그러면 やめたなんて 이렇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동사 그대로 ちゃう를 붙이지 말고 동사 그대로 어, なんて와 함께 붙여서 활용해 보시면 좋겠네요.
네.
네, 마지막 문장입니다. 다시 갔다 올게.
もう一回行ってくる.
もう一回 하면은 다시 한 번이라는 뜻도 있는데요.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뭐 한 번 더 갔다 올게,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이, 行ってくる 해서 갔다 올게라는 표현인데 여기서만 봤을 때 이 もう도 もう가 여기 있잖아요. 우리 두, 세 번째 문장에도 もう가 있고 이 두 개의 もう는 다른 의미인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여기 맨 마지막 문장에서 사용하는 もう一回는 이거를 一回와 같이 써야 되는 표현인 거죠.
네, 거의 관용구처럼 もう一回 그러면 한 번 더, 다시 한 번 이렇게 통째로 외우시면 되고요.
네.
위에 もう는 이제 다른 성격의 もう이기 때문에 이제 별도로 생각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요렇게 해서 오늘 본문 내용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상당히 좀 쉬운 문장일 수도 있겠지만요. 이 쉽다라고 너무 간과하지 마시고 계속 반복해서 연습을 하셔야 이 쉬운 문장이 내 입에 딱 들어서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이제 연습을 할 텐데요. 꼭 따라해 보시고 함께 입과 머리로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어? 고기는?
あれ、肉は？
아, 깜빡하고 사는 거 까먹었어.
あ、うっかりして買うの忘れちゃった。
정말? 고기 감자조림을 하는데 고기가 없다니.
もう、肉じゃが作るのに肉がないなんて。
다시 갔다 올게.
もう一回行ってくる。
어? 고기는?
あれ、肉は？
아, 깜빡하고 사는 거 까먹었어.
あ、うっかりして買うの忘れちゃった。
정말? 고기 감자조림을 하는데 고기가 없다니.
もう、肉じゃが作るのに肉がないなんて。
다시 갔다 올게.
もう一回行ってくる。
어? 고기는?
あれ、肉は？
아, 깜빡하고 사는 거 까먹었어.
あ、うっかりして買うの忘れちゃった。
정말? 고기 감자조림을 하는데 고기가 없다니.
もう、肉じゃが作るのに肉がないなんて。
다시 갔다 올게.
もう一回行ってくる。
네, 테스트 시간입니다. 저희가 한국어를 들려드리면 일본어로 바꿔서 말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 중요한 건 머릿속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직접 입으로 말씀해 보시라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어? 고기는?
아, 깜빡하고 사는 거 까먹었어.
정말? 고기 감자조림을 하는데 고기가 없다니.
다시 갔다 올게. 자, 오늘 이십이 일차 까먹었어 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를 해봤습니다. 선생님께서 오늘 중요하게 생각하는 표현이나 단어 있을까요?
아, 저는 오늘 이 악센트를 주의해서 뭐라는 단어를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뭐, 좀 이런 느낌, 정말 이런 느낌의 뭐 다양하게 활용은 되지만 오늘 문장에서는 이런 뉘앙스의 표현으로 사용이 됐습니다.
네.
저는 저도 이제 공부하는 입장에서 어, 이번 문장 속에서 조금 익혀봤으면 좋겠다라는 표현들 상당히 좀 많이 있었거든요.
오, 어떤 게 있었나요?
없다니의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난때, 오늘 난때를 배웠었죠.
음. 네.
뭐뭐 했다니, 해버렸다니의 의미, 요것도 한번 짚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쯔꾸르노니, 뭐뭐 는데, 만드는데의 는데라는 표현의 노니 표현도 꼭 한번 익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공부할 게 상당히 많습니다. 한번 저희 방송 끝난 다음에 정리를 꼭 해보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이 만든 문장들도 한번 올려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함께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